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전문가 패널 시간에는 어, 상업용 부동산 전문가이시죠. 안드라스 윤 대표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어, 지난번에 저희가 그 이자율이 요즘 계속 높아지고 있는데 그것이 상업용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었습니다.
네네네.
예, 근데 그러면서 마지막에 저희가 어, 좀 구체적인 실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예, 자, 오늘 어떤 얘기부터 시작해 주실까요?
네, 네. 그러니까 먼저 이제 저번 시간에 나눈 것이 결국에는 이제 지금 현재 트렌드 자체가 계속해서 Fed에서 prime rate를 올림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higher interest rate.
네. 네. 네.
그러면 실질적으로 그만큼 loan payment가 늘어난다라는 거죠.
그렇죠.
뭐 그렇게 되면 수익성이 일단 뭐 property owner 입장에서는 수익성이 당연히 떨어지니까요. 왜냐하면 cash flow가 그런 loan payment만큼 작아지는 거니까요.
네.
예, 그죠. 그거는 뭐 당연한 수순인데, 이제 그것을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 수익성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예, 예. 아무래도 commercial property는 일단 리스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landlord가 있고 그리고 tenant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 리스에 대한 장단점을 조금 이해를 한다면 더욱더 좀 구체적으로 좀 이 높은 이자율이 주는 영향에 대해서 이해되어지지 않을까.
네.
그래서 좀 얘기를 나눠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수익성의 이해. 이게 우리한테 좀 중요할 것 같다. 자, 어떤 얘기인지 좀 궁금해지는데요. 네.
네, 네, 네. 우리 기자님께서는 어, 지금 이제 비즈니스를 운영하시다 보면 혹시 tenant의 입장이 되어 보신 적이 있나요?
네. 저희는 항상 tenant의 입장이었던 것 같은데요.
<laughs> 예, 그러면 이제 tenant로 소위 말하는 건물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네.
그러면 어, lease agreement를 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어떤 조건에 리스가 되고 몇 년이 되고 뭐 일 년에 뭐 square foot당 내는 돈이 얼마고 이런 것들은 뭐 잘 아실 텐데 그러면 혹시 어, gross lease라든지 triple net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잘 알고 계시나요?
네. 네, 네, 네. 아니요.
아, 그러면 그냥 그 지금까지의 리스를 보면 그러면 오케이, 아, 지금 이 건물에 아, 예를 들어서 이만큼의 빌딩을 쓰는 데 있어서 뭐 오천 불이면 오천 불, 만 불이면 만 불 한 달에 당신은 내면 됩니다.
<laughs> 음.
뭐 이런 리스 계약서를 주로 하셨나요?
네, 그러니까 저희는 신경 쓰는 게 사실은 이제 캠이, 캠인가요?
네. 예, 예, 예.
예, 그 뭐 한 달에 square feet당 얼마를 더 붙여야 되는지 뭐 이런 거, 결국 월세를 얼마 내느냐인데, 그건 거 아니면은 이제 뭐 free lease를 몇 개월 받을 수 있나 <laughs> 뭐 이, 이, 이런 것만 신경 쓰는.
네. 아, 아, 그렇네요. 아, 뭐, 좋은 negotiator입니다. 진짜.
<laughs>
예, 예. 그런데 실질적으로 지금 잘 말씀하셨듯이 CAM, 예, 이게 Common Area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Common Area Maintenance인데 이것을 무시 못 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 많은 이때 한국 분들이 이 캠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많이 쓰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CAM fee도 상당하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결코 간과할 수 없고 그래서 이것을 조금 구체적으로 나누어서 어떻게 집중적으로 분석이 되었을 때 좀 더 수익성이 있느냐 한번 breakdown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음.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제일 먼저 어, 알아봐야 될 것이 gross lease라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gross lease는 한마디로 매우 간단하죠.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오천 square feet이라는 이런 공간, space를 쓰는 데 있어서 가격이 정해져 있는 거죠.
음.
뭐 한 달에 당신이 내야 될 돈은 딱 만불입니다.
음.
예, 나머지는 전혀 생각할 필요도 없죠. 아, 왜냐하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아, landlord가 모든 것을 다 pay하는 거죠. 뭐 전기세부터 해서 뭐 물세까지도 landlord가 다 내고 그냥 tenant 입장에서는 만불이면 꼬박꼬박 만불만 내는 이런 리스를 gross lease라고 부릅니다.
아. 네. 음. 그렇군요.
예, 그리고 캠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네.
우리 한번 캠에 대해서 한번 좀 짚어 넘어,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캠이라고 한다면 먼저 common area니까 아무래도 utility, 그죠?
네. 음. 네.
뭐 전기값이 있겠고요.
네.
그리고 뭐 물값이 있겠고 이런 부분들.
음.
그리고 또한 janitorial이 있습니다.
아, 네.
그죠?
네.
쓰레기를 비워야 되지 않습니까? 뭐 쓰레기 청소하고 뭐 오피스 빌딩이든 retail building이든 이런 문제가 해결돼야 되고 그리고 당연히 이제 maintenance가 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네. 네. 네.
Exterior 그리고 인테리어 아니면 밖에부터 해가지고 외벽이라든지 이런 모든 구조적인 부분에 대해서 아, 내는 게 캠이겠고 그리고 또한 parking lot, 그죠?
음. 음. 음.
우리 parking lot 이렇게 많이 조금 보수도 해야 되고, 그죠?
네. 네.
뭐 라인부터도 좀 노란색으로 잘 그어져 있어야 되고, 이런 좀 외관상 매우 중요하죠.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아, 재밌는 게 우리 지금 현재 우리 조지아에서는 그렇게 눈이 오지 않습니다만은 사실상 북쪽에 이렇게 시카고만 해도 이 스노우 리무벌이 상당한 비율을 차지합니다.
음. 네. 네. 아.
그죠? 겨울 되면 눈을 치워야 되는데 이것이 어, 자체 내에서 해결되기가 어렵죠.
네.
그렇기 때문에 스노우 리무벌 컴퍼니를 어, hire를 해서 어, 예, 실질적으로 monthly마다 이렇게 돈이 나가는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좀 nice한 빌딩 같은 데 가면 조경이 필요하겠죠. Landscaping.
네네네.
예, 이런 부분도 extra expense라고 보면 되고요.
아.
그리고 좀 큰 물건들 같은 경우에는 어, tenant가 한 다섯 개가 넘어가면 관리 자체가 실질적인 구체적인 property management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그렇다면 management, management fee도 어, 뭐 rental income의 몇 퍼센트, 뭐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렇게 또 엑스트라로 나가게 되죠.
음. 네. 아. 그렇군요.
예, 이것도 캠이 되겠고요.
음.
그리고 또 건물에 관련된 insurance.
네.
그렇죠. 그리고 건물의 value에 따른 real estate tax도 property tax도 나가지 않습니까?
그것도 tenant가 내나요?
예, 이 모든 것들이 캠입니다.
아.
그래서 이것을 breakdown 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triple net이라는 거를 많이 들어보셨죠?
네. 뭐 저는 유 대표님한테만 들어봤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Triple net이라는 경, 아, 개념은 무엇이냐면 이런 모든 캠을 tenant가 responsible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한 컨셉이냐.
음.
실질적으로 이 캠이 expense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이 캠도 변동한다라는 거죠.
어, 그렇죠.
네.
네.
왜냐하면 real estate tax가 가격이 상승됨에 따라 오르거든요.
맞습니다.
어, 보험료도 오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이것을 만일에 landlord가 내게 되어 있는 gross lease라고 한다면 그만큼 landlord 입장에서는 부담이 매우 크게 되는 거죠.
음흠. 그렇네요.
예, 그러나 이것이 triple net으로 되어 있으면 landlord 입장에서는 뭐 빌딩 건물 가치가 상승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는 거죠.
음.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과연 얼마만큼 구분을 하느냐.
음.
우리가 일반적인 하나의 캠을 net으로 잡습니다.
네.
그래서 아, 그 리스에는 gross lease부터 시작을 해서 landlord가 모든 것을 책임지는 gross lease부터 해서 single net, 그죠?
음. 음. 음.
그리고 double net.
네.
만일에 뭐 몇 개를 내가 tenant가 내게 되어 있다. 이러면 이것은 double net이 되는 거죠.
아.
그러나 모든 것들을 tenant가 책임을 진다. 이러면 triple net이 되어 있고.
아, 그렇군요.
그리고 요즘에 새로운 개념으로 등장하는 것들이 absolute triple net입니다.
그건 또 뭡니까?
예, 이건 뭐냐면 정말 건물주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주로 일반적으로 triple net이라고 보면 캠에 관련된 것들은 모두가 다 아, tenant들이 내는데 사실상 건물의 지분 같은 경우는 여전히 예, landlord가 responsibility를 가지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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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데 이런 것조차도 모든 tenant들이 알아서 다 관리를 하는 것들이 absolute triple net이라는 어떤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죠.
네. 와, 그럼 저희 tenant로 들어갈 때 그냥 월세 얼마 내는지만 신경 쓴다고 될 문제가 아니네요. 이거 좀 자세히 봐야 돼요.
네, 네, 자세히 봐야 됩니다. 매우 복잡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사실 건물주 입장에서는 CAM charge가 이게 너무 부담이 세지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게 부담이 되면은 좀 골치 아픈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 그렇다면 당연히 triple net을 선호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네, 네.
그럼요. 그리고 제가 이제 listing을 할 때도 보면 우리 좀 한국 분들은 아무래도 아, 예전부터 리스를 해오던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gross lease가 꽤 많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헤어살롱 같은 게 들어왔을 때는 당연히 뭐 주로 gross lease로 이렇게 해, 해가지고 있죠.
네. 음.
그러나 많은 리스들을 좀 listing을 하기 위해서 triple net으로 바꿔주는 것이 상당히 용이합니다.
음.
네. 그래서 한 예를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어, 이전에 제가 거래를 했던 호텔 같은 경우에 이제 호텔이 있고 그리고 이제 호텔 정면에 아, 레스토랑이 한 아, 만 square 정도 예, 굉장히 상당히 큰 그 동네에서는 좀 유명한 레스토랑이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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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이거 이 리스가 어, gross lease로 되어 있었던 거예요.
음. 아.
음, 그런데 우리가 한번 계속 due diligence period 동안 계속해서 들어가 보니까 이 리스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전기값, 물값이 장난이 아닌 겁니다.
와, 그렇네요.
예, 그냥 물을 그냥 줄줄줄줄 흘러나오는 거예요.
아니, 더군다나 식당이니까 당연히 물 많이 쓰겠죠.
물세만 해도 엄청난데. 그렇죠. 그 특히나 그 이제 멕시칸 레스토랑이었는데 그 건물 같은 경우에는 뭐 advan take advantage 하는 거죠.
네. 어, 네.
한마디로 자기들이 responsibility를 할 필요가 전혀 없으니까.
음. 이야.
그러니까 렌트세 얼마 내고 완전히 이것은 뭐, 뭐 tenant가 갑인 그런 상황이 오는 경우죠.
네. 와. 하긴 그렇다고 뭐 검- 호텔 주인이 가가지고 식당한테 물 적게 쓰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상황.
그런 부분은 이미 계약은 되어 있고 그리고 이것이 만일에 오 년 계약이다, 십 년 계약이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그것을 바꾸기가 또 힘든 거죠.
네. 아, 바꿀 수도 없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늘 이렇게 triple net이 일단은 landlord 입장에서는 상당히 유리하고요.
네네.
그래서 그런 케이스가 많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또 다는 아닙니다.
음. 네.
왜냐하면 주로 이제 제가 많이 또한 아, transaction을 해왔던 medical office building 같은 경우에 doctor's office 같은 것들이 많이 있는 그런 것들은 주로 이제 gross lease가 되어 있는 케이스가 꽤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런 것들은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를 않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굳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을 가지고 triple net으로까지 변경을 하면서 복잡하게 갈 필요는 없다. 사실상 어, purchase price, 물건을 살 때에 정확한 due diligence를 통해서 수익성이 정확하게 떨어진다면 리스크도 그만큼 작다.
아,
이런 어떤 케이스를 발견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까 결국에는 지금 이제 tenant하고의 관계가 gross lease이든 triple net이든 상관없이 건물주가 가져가는 수익이 얼마나 되느냐가 결국은 중요한 거니까.
네. 제일 중요하죠.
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이렇게 오피스 빌딩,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오피스 빌딩에도 각 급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클래스가 있습니다. 클래스 A, 클래스 B, 클래스 C. 그래서 C와 A의 CAM charge는 엄청난 차이가 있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클래스 A에는 그만큼 엘리베이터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면 엘리베이터가 이 common area maintenance fee거든요.
네.
CAM charge니까 그만큼 tenant가 부담이 있는 거고, 그리고 앞에 로비를 nice하게 이렇게 해놨을 경우에는 그만큼 CAM charge가 높아지는 거죠.
음.
한마디로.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어떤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냐면 우리가 single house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또 콘도가 있어요. 그래서 콘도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은 amenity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잖아요.
네네.
대신에 에이치오에이 fee가 비싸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피스 빌딩이 있고 retail building이 있고 industrial building이 있는데 거기에 따른 각 캠의 중요성은 차이가 있다.
아. 네. 네.
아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예. 이제 조금 지금 이해가 좀 되는 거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gross lease 하다가 이 설명을 듣다가 생각이 난 질문인데요. Gross lease를 하다가 triple net으로 바꿔야 되겠다. 아까 예를 들어서 호텔 앞에 있는 그 식당 같은 경우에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죠.
네, 네.
근데 그게 쉽나요? 사실 tenant 입장에서는 막 반발할 것 같은데.
어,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바로 negotiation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change of ownership notification을 주게 돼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아, 뭐, 이 타이틀 자체가 이 건물에서 저 건물로 이제 바뀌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네.
Transaction이 끝나고 closing을 할 때에 그때 change of ownership이라는 notification을 줄 때에 어떤 그런 조건으로 다시 한번 흥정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아무래도 수요와 공급의 차이가 제일 중요하지 않나.
음. 음. 네.
사실상 수요가 많은 지역에서는 그만큼 경쟁이 세겠죠.
네.
그러니까 서로 들어오려고 하기 때문에 landlord가 그만큼 갑인 거고, 예, 그리고 수요가 없는 지역에서는 그만큼 tenant가 있어주면 감사한 입장인 거죠.
음. 음.
<laughs> 예, 이제 어떤 그런 것들이 되는데 이 모든 것들이 엔오아이에 따라서 결정되어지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과연 revenue를 얼마나 올릴 수 있느냐.
음.
그렇기 때문에 이 rental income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이 commercial property에는 그래서 이것뿐만이 아니고 과연 이것이 long-term lease냐, short-term lease냐, 그리고 gross lease냐, 아니면 triple net이냐, 아니면 그 마켓에 supply가 아니면 demand가 얼마나 있느냐, 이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봐야 된다.
음.
그렇게 저는 보아집니다.
아, 예, 잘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는 단순하게 tenant 입장에서만 생각을 해봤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landlord가 되는 입장에서는 어, 여러 가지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 지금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gross lease냐 triple net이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그것에 따라서 수익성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도 따져보셔야 되고, 하지만은 이제 건물을 계약하는 그 과정 속에서 주인이 바뀌기 때문에 새로운 policy를 적용한다라고 notice를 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예, 그 기회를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시면 어, 최대한 수익성을 보장받을 수 있는 방향으로 계획을 세우실 수 있겠다.
네. 그렇죠.
뭐 이런 말씀도 제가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요와 공급의 법칙도 중요하다는 말씀 해주셨는데요. 그러니까 따지실 때 돈만 보고 따지시면 곤란하다는 말씀입니다.
맞습니다. 네.
네, 예, 여러 가지 주변 여건이나 환경 이런 것들을 같이 고려해서 어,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다라는 말씀도 함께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
아, 잘 알겠습니다. 이게 만만치가 않은데요.
그렇죠.
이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
네네네.
<laughs> 네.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제게 문의를 해오시는 부분이 아, 지금 higher interest rate 때문에 많이 이제 hesitant 하시죠.
네. 네. 음.
아, 지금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나.
아, 네. 그렇죠. 네.
이자율이 높으면 제가 얘기한 것처럼 loan payment가 많아지니까 나에게 돌아오는 cash flow는 그만큼 떨어지는 것이 아닌가.
네.
맞습니다.
음.
맞지만 제가 한 번 더 강조를 합니다마는 그럴수록 수요 자체가 줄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 한국 사회에서만 transaction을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네. 음.
그죠?
그렇죠.
이 미국이라는 전체적인 아, 것을 놓고 우리가 진행 상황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수요는 정말 객관적으로 줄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음흠.
그러면 그만큼 inventory 자체는 서서히 늘어나게 되어 있고요.
음.
그러면 그만큼 건물값 자체도 그동안 상승되었던 것들이 주춤되어 있게 마련입니다.
음.
우리는 이때를 공략한다면 interest rate, 아, interest rate에 관련된 그런 부담보다는 일단 살 때의 purchase price 자체를 negotiate를 해서 그만큼 떨어뜨려서 수익성 있게 살 수 있는 찬스가 왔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이 사실상 higher interest는 그렇게 걸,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이 commercial property 자체는 오 년 안에 웬만한 아, 다른 transaction은 이루어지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건물을 다시 되팔든지 아니면 refinance를 당연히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흠.
왜냐하면 어떤 우리가 residential 같은 개념은 뭐 삼십 년이다 이러면 fixed rate이 되지만 비즈니스, 이 commercial loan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오 년에서 십 년이 max입니다.
음.
이 fixed rate를 주는 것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이 지금 loan을 받은 것이 끝이 아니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일단 지금 우선 주어진 상황 가운데 purchase price를 최대한 이윤이 남게끔 해서 negotiation에서 들어가는 찬스가 왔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음. 네. 어, 지난번 방송에서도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말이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는 물건 가격이 내려갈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저희가 보고 있기 때문에 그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시면 되고요. 높아져가고 있는, 현재 높아져가고 있는 이자율에 대해서는 너무 신경 쓰지 마셔라. 어차피 몇 년 안에 다시 조정되게 돼 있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오늘 좋은 도움말 주신 안드라스 윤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